네, 러시아 스캔들의 족쇄에서 벗어났다는 TRUMP 대통령. 하지만 아직까지도 이 국민들 또한 이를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론조사에도 나오는데요. 네, 민주당은 더하겠죠. 자, 민주당이 결국 신임 법무부 장관을 의회에 소환해서라도 이 뮬러 특검의 최종 보고서 전문을 공개하도록 압박을 가할 예정입니다. 네, 연방하원 법사위원회는 법무부가 로버트 뮬러 특검의 최종 보고서와 모든 수사 증거들을 의회에 제출하도록 강제하기 위한 소환장을 사용하겠다는 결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제럴드 내들러 법사위원장은 윌리엄 바 신임 법무장관이 마음을 바꿀 시간을 주기 위해 즉시 소환장은 발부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자, 하지만 이는 TRUMP 행정부와 법무부를 향한 압박의 수위를 점차 높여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TRUMP 대통령의 심복인 신임 법무장관뿐만 아니라 다른 백악관 보좌관들도 그 소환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의 이러한 계획이 실현될 수 있을지 여부는 불분명하다고 합니다. 신임 법무장관이 소환에 응하지 않을 경우 법원의 집행을 요구해야 되지만 법원이 이를 승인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가능성이 크다는 지적입니다. 한편 수년을 끌어왔던 뮬러 특검의 최종 보고서는 수백여 페이지가 아닌 단 네 페이지 분량의 요약본만을 TRUMP 대통령의 심복인 신임 법무장관이 공개하면서 민주당 측에선 보고서 전문 공개를 요구하고 있는 입장입니다.